오늘은 콩을 좀 심으려고 그래요. 밭을 이렇게 다 갈아 놨거든요. 갈았는데 비닐 멀칭해서 먼저 심은 거는 이제 이쪽이고, 콩이 좀 잘 안 나왔어요. 이렇게 보다시피 나온 건 원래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, 이 정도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좀 안 좋네요. 그래서 그때 콩은 소독 안 된 콩 갖다 심었어요. 그냥 작년에 수확한 거 가지고 심었는데 도저히 안 돼서 이렇게 소독한 콩은 이렇게 빨개요. 이걸 다시 심으려고 지금 이제 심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좀 많이 늦은 편이에요. 이게 지금 늦어서 그냥 비닐 멀칭 안 하고 어떻게 심냐면 이렇게 손에 제가 이거 이게 제일 가벼워서 좋다고 이거 버리는 거예요. 이걸 가지고 손에 이렇게 열알을 가져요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두 개씩 지그자그로 얇게. 그래서 약간은 눌러줘야 돼요. 이렇게 약간은 눌러줘야지. 안 그러면 오늘 비 온다 그랬거든요. 오늘부터 비 온다 그랬는데 요새 가물어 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지그자그로 이렇게 두 알씩, 원래는 한 서너 알씩 넣었는데 이거는 이제 소독된 거라서 잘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두 알씩만 넣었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나왔을 때 한 대만 기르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면 이제 그게 이제 야물딱지게 잘 자라죠. 그래서 이제 저는 이게 만약에 너무 늦어서, 남들은 보통 한 10cm에서 15cm 정도 지금 벌써 나왔는데 저는 이제 심으니까 늦어서 만약에 이게 늦어서 좀 수확이 좀 어렵다, 좀 작황이 그렇다 그러면 밭에 여기다 이제 제가 다른 걸 심으려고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. 그래서 그러면 이제 거름되게, 그리고 이제 빗물을 이제 직접 맞으면은 이 땅은 참 좋아요. 땅은 참 좋기 때문에 이제 비닐을 안 씌우고 그냥 자연농법이라 그러죠. 자연농법. 그렇게 해서 이쪽은 이제 이렇게 심는 중입니다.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. 잘 됐으면 좋겠고, 우리 밭에 요 옆에 제가 사초를 이렇게 심어 놨어요. 이렇게 사초를 왜 심어 놨냐면, 그냥 농지에서 물론 작황되는 것도 좋긴 하지만 이렇게 짬짬이 좀 저건 이제 꼬리 풀이라고 저 빨간색 분홍색이죠. 저 우리 딸이 이쁘다고 갖다 심어준 건데 이거 보면서 그냥 그렇게 합니다. 이거 나오는 거 보면 내가 이제 또 올려드릴게요.